예, 동숭교회 윤현호 목사입니다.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6일간 세상을 창조하십니다. 그 6일 동안 그날 하루의 창조가 끝날 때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
보기에
보기에 좋았더라.
예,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.
좋았더라.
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세상은 아름다움 그 자체였습니다. 기가 막히게 좋은 세상, 완벽한 세상, 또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떻습니까? 이 세상을 보여주는 그 뉴스를 볼 때마다 어떻습니까? 어떤 때는요, 뉴스 보는 것이 겁납니다. 예. 뉴스를 보면 각종 그 끔찍한 범죄, 그리고 사건, 사고, 전쟁, 이와 같은 소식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던 세상이 왜 이렇게 돼버렸을까요? 죄 때문입니다. 죄로 이 세상이 오염되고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세상을 보여주는 뉴스나 유튜브를 많이 보면 우울해집니다. 예. 세상만 바라보면 희망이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세상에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많은 문제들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할지, 그리고 과연 이 세상이 좋아질 수 있을지 회의와 낙심이 듭니다. 그런데 우리의 희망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내버려 두시지 않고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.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죄로 망가진 이 세상을 내버려 두시지 않고 구원하시겠다는 겁니다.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어떤 그 물건이나 기계가 쓰다가 고장나면 누가 제일 잘 고치죠? 예, 정비사 아닙니다. 정비사, 그나마 돌팔이 정비사 만나면 더 망가집니다.
네.
누가 제일 잘 고치냐? 그 물건을 만든 사람입니다.
만든 사람.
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잘 고치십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종종 이 세상을 너무 이분법적으로 나누고 또 적대시합니다. 이 세상 자체가 악이라고 규정하고 또 터부시하거나 혹은 이 세상을 거의 천국 가기 전에 대기 장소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그런 면이 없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십니까? 적으십니까?
많으시죠.
성경 두께만큼 많으십니다. <laughs> 예.
근데 이 세상 이 전부가 실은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피조 세계입니다. 세상 모든 곳에 하나님의 지문이 묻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. 요한복음 1장 3절입니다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또 이 세상을 사랑하십니다. 그래서 고장나고 망가진 이 세상을 회복하십니다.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십니다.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뉴스를 보더라도 우울증에 빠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행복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 개인적인 행복을 간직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성큼 나아가서 이 세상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됩니다.
아멘.
예수 믿는 사람의 신앙은 절대로 개인적이고 또 내면적이고 내세적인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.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역으로 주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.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. 예수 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또 교육, 환경, 이 세상 모든 영역에서 바로 서 있게 될 때 이 세상은 아름다워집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그 뜻에 순종하게 될 때, 그리고 그 순종의 밀도와 부피와 또 순도가 높아질수록 이 세상은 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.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가 되려면 세상을 아름답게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. 개개인이 아무리 행복하려고 해도 우리 살아가는 세상이 끔찍하면 나 혼자 행복할 수 없습니다.
네.
함께 행복한 세상, 또 아름다운 세상이 되어야만 나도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세상이 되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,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세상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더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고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